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많은 말을 할까요? 친구와 가족에게, 동료와 모르는 사람에게도 끊임없이 말을 건넵니다. 그런데 그 말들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말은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닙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 관계를 깊게 만들기도 하고 반대로 상대를 불편하게 해 멀어지게 만들기도 하죠. 말 한마디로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경우도 있을 만큼 말의 힘은 강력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이 힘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신중히 선택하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 노력하죠. 그들은 말로 신뢰를 얻고 존경을 받습니다. 오늘은 그 비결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오늘은 현명한 사람이 실천하는 5가지 말의 비밀을 소개합니다. 여러분도 이 5가지를 알게 된다면 더 나은 관계를 만들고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다룰 5가지 비밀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판단을 멈추고 공감하는 말. 2. 불필요한 하소연 대신 긍정의 언어. 3. 감정을 절제하고 차분한 대화. 4. 상대방의 말을 존중하고 경청하기. 5. 가르치려 들기보다 이해를 돕는 말. 이 비밀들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되시죠? 그렇다면 첫 번째 비밀, 판단을 멈추고 공감하는 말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판단을 멈추고 공감하는 말. 아니, 그걸 왜 그렇게 했대? 내가 보기엔 전혀 이해가 안 가는데 혹시 이런 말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반대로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은요? 우리 모두 타인의 행동을 쉽게 판단하고 때로는 단정 짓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상대방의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나오는 말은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기 쉽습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이 점을 잘 알고 판단 대신 공감을 선택합니다. 내 이야기 판단이 관계를 망쳤던 순간. 몇 년 전 가까운 친구와 다툰 적이 있었습니다. 친구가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이렇게 말했죠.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결정을 한다고? 넌 너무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것 같아. 저는 제 말이 그 친구를 돕는 조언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친구는 조용히 표정이 굳어졌고 대화는 그날로 끝났습니다. 그 뒤로 한동안 연락이 끊겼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친구는 오래전부터 그 결정을 고민하고 준비해왔던 겁니다. 저는 친구의 상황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단순히 제 시각에서 판단하고 단정 지었던 거죠. 판단이 왜 문제인가? 1.
상대방의 상황을 왜곡함. 판단은 자신의 기준과 시각으로 상대방을 평가하게 만듭니다. 이는 종종 상대방의 실제 상황을 왜곡하거나 잘못 이해하게 만듭니다. 2. 신뢰를 떨어뜨림. 판단을 받는 사람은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이는 신뢰를 약화시키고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3. 상처를 남김. 때로는 의도하지 않은 말도 상대방에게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판단은 상대방 자존감을 해칠 위험이 있습니다. 공감의 힘. 판단 대신 공감을 선택하기. 현명한 사람들은 판단을 멈추고 공감하는 데 집중합니다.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감의 힘은 단순히 상대를 위로하는 것을 넘어 신뢰를 쌓고 관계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공감을 실천하는 방법. 1. 들어주기. 판단을 내리기 전에 상대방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보세요. 듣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2. 질문하기. 상대방의 상황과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예를 들어 그렇게 결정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자세히 들려줄 수 있어? 라는 식으로 물어보세요. 3. 공감의 언어 사용하기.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해가 돼. 그런 상황이라면 나도 고민이 많았을 거야. 이런 말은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고 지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4. 조언 대신 지지하기. 판단보다는 내가 내 결정을 응원할게 같은 지지의 말을 건네보세요. 이는 상대방에게 큰 용기와 위로를 줄 수 있습니다. 변화 후 공감으로 얻은 관계의 변화. 그 친구와의 갈등 이후 저는 공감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이후에는 친구의 결정을 존중하고 그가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판단을 멈추고 들어주려고 노력했죠. 그 결과 우리의 관계는 이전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판단을 멈추고 공감을 선택하는 것은 단순해 보이지만 그 효과는 놀랍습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실천한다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 불필요한 하소연 대신 긍정의 언어. 아, 요즘 너무 힘들어. 진짜 왜 이런 일만 생기는 거지? 이런 말을 자주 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처음에는 공감과 위로를 받겠지만 반복되면 듣는 사람들도 점점 지치기 시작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불필요한 하소연과 부정적인 언어 대신 긍정적인 언어로 자신을 표현하는 데 능숙합니다. 내 이야기 하소연이 불러온 피로감. 제가 한동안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가 있었습니다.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고 몸도 자주 아팠죠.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저는 하소연으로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요즘 너무 힘들다. 몸도 안 좋고 일도 꼬이고 정말 답이 없어. 처음에는 친구들이 걱정해주고 위로해 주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친구들의 반응이 달라지더군요. 위로는 점점 짧아지고 대화가 빨리 끝나버렸죠. 심지어는 제가 연락을 하면 아예 답을 하지 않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어요. 제 하소연이 주변 사람들에게 피로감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문제점, 불필요한 하소연과 부정적 언어의 결과. 1. 관계를 약화시킴. 계속되는 하소연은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고 결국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2. 자신의 이미지를 깎아내림. 반복적인 하소연은 다른 사람들에게 무기력하거나 부정적인 사람이라는 인식을 줄 수 있습니다. 3. 문제 해결을 방해함. 하소연에만 집중하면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보다 부정적인 감정에 머무르게 됩니다. 긍정의 언어로 전환하기. 현명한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소연으로 대화를 채우기보다 문제를 해결하거나 상황을 더 나은 방향으로 전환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그들은 자신을 긍정적으로 표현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활력을 줍니다. 긍정의 언어를 실천하는 방법. 1. 하소연을 대신할 긍정적 표현 찾기. 하소연이 나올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말해보세요. 예, 요즘 일이 많아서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많이 배웠어. 2. 감사하는 마음 표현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점을 찾아보세요. 얘 몸이 아팠지만 친구들이 걱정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3. 해결책을 공유하기. 문제에 대해 말할 때는 해결책에 대한 아이디어도 함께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얘 요즘 일이 많지만 시간 관리를 더 잘하면 괜찮아질 것 같아. 4. 희망적인 메시지 사용하기. 대화 중에는 괜찮아질 거야. 다 잘 될 거야 같은 희망적인 표현을 자주 사용하세요. 변화 후 긍정적 언어가 가져온 변화. 하소연을 줄이고 대화에서 긍정적인 표현을 늘리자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친구들이 다시 저와의 대화를 즐거워했고 저 자신도 더 밝아진 기분을 느꼈죠. 무엇보다 긍정의 언어는 단순히 주변 사람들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게도 힘과 희망을 줍니다. 불필요한 하소연을 줄이고 긍정적인 언어로 대화하기 시작한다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물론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도 더 나아질 겁니다. 세 번째, 감정을 절제하고 차분한 대화. 왜 또 그런 거야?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 한번 화가 나면 이런 말이 튀어나오곤 하죠. 저도 그런 적이 많았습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말로 쏟아낸 뒤 후회했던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현명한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감정을 절제하며 차분하게 대화하려고 노력합니다. 화나 짜증을 내는 대신 차분하고 이성적인 태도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이 그들의 비밀입니다. 내 이야기 감정을 다스리지 못했던 순간들. 몇 년 전 가족과의 대화에서 큰 다툼이 있었습니다. 사소한 문제로 시작된 이야기가 서로의 감정을 건드리면서 금세 언성이 높아졌죠. 저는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왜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야? 도대체 왜 내 입장은 안 들어? 그 말을 하고 나서 상대방은 완전히 마음의 문을 닫았습니다. 그 뒤로는 어떤 말도 서로 전달되지 않았고 대화는 그냥 끝나버렸죠. 나중에 생각해보니 문제를 해결하려는 대화가 아니라 감정의 폭발로 시간을 낭비했던 겁니다. 문제점 감정을 조절하지 못한 대화의 결과. 1. 상대방의 방어적인 태도 유발. 감정적으로 대하면 상대방은 방어적으로 변하고 대화는 갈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2. 문제 해결이 어려워짐. 감정이 앞서면 문제의 본질을 놓치게 되고 대화가 해결책 대신 충돌로 끝날 수 있습니다. 3. 관계의 신뢰 손상. 화나 짜증 섞인 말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차분한 대화를 위한 감정 절제의 기술. 현명한 사람들은 감정을 절제하며 차분하게 대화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감정을 다스리고 상황을 이성적으로 바라보면 더 효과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죠. 차분한 대화를 위한 실천 방법. 1. 멈추고 호흡하기. 감정이 격해질 때 즉각 반응하지 말고 3초만 멈추세요. 심호흡을 하면서 진정하면 상황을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2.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기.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차분하게 말하세요. 예를 들어 지금 이 상황이 나를 많이 답답하게 해 처럼 표현하면 상대방도 이해하기 쉽습니다. 3. 문제에 집중하기. 감정보다 문제의 본질에 집중하세요. 왜 이렇게 됐는지 함께 해결 방법을 찾아보자라는 태도로 대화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4. 목소리를 낮게 유지하기. 목소리를 낮게 유지하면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차분해지고 대화의 분위기가 부드러워집니다. 5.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려 노력하기. 내 감정만 앞세우지 말고 상대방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변화 후 감정을 다스린 대화의 결과, 그 가족과의 다툼 이후 저는 감정을 다스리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화가 날 때는 바로 반응하지 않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나서 차분히 말하려고 노력했어요. 결과적으로 대화의 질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상대방도 제 말을 더 잘 이해하려 노력했고 갈등 상황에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화가 날 때 감정을 통제하지 못해 후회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차분한 대화를 위한 작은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감정을 절제하는 것만으로도 관계와 대화는 훨씬 나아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상대방의 말을 존중하고 경청하기. 아, 그건 아니야. 내 말 들어봐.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라고. 혹시 상대방의 말을 듣는 중간에 끼어들어 내 의견을 말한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반대로 자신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지 않고 가로막는 상대에게 답답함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대화에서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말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경청의 중요성을 잘 알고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는 것만으로도 신뢰를 얻습니다. 내 이야기 경청을 소홀히 했던 순간, 한 번은 동료가 업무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는 자리에서 제가 그의 말을 끊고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내가 그 문제 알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 돼. 저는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조언을 한 거였지만 동료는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그는 단순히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길 바랐던 거였습니다. 조언이 아니라 자신의 고민을 이해하고 공감해주길 원했던 거죠. 그 일이 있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대화의 첫걸음은 내 말이 아니라 상대의 이야기를 듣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문제점 경청하지 않을 때 생기는 결과. 1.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는 태도로 비칠 수 있음. 말을 끊거나 충분히 들어주지 않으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2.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함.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으면 그들의 진짜 문제나 감정을 놓칠 수 있습니다. 3. 신뢰를 잃음. 경청은 신뢰를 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를 소홀히 하면 관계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경청을 실천하는 방법. 현명한 사람들은 경청을 대화의 핵심으로 삼습니다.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고 존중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1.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기. 상대방이 말을 마칠 때까지 기다리세요. 내 의견이 중요하더라도 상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것이 먼저입니다. 2. 적극적으로 반응하기. 고개를 끄덕이거나 맞아, 그랬구나와 같은 반응을 보이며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잘 전달하고 있다고 느끼게 만드세요. 3. 집중하기. 상대방이 말하는 동안 다른 생각을 하지 말고 오롯이 그 이야기에 집중하세요. 4. 재확인하기. 그 말은 이런 뜻인 거지? 처럼 상대방의 말을 요약하거나 되물어보면 대화의 정확성을 높이고 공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5. 조언보다 공감하기. 대화의 목적이 조언인지 아니면 단순히 공감을 원하는지 파악하세요. 많은 경우 상대방은 해결책보다는 공감과 지지를 원합니다. 변화 후 경청으로 얻은 신뢰. 그 동료와의 대화 이후 저는 경청의 중요성을 깨닫고 작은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대화할 때는 절대 끼어들지 않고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는 연습을 했습니다. 이 작은 변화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졌고 저를 신뢰하고 고민을 나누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경청이 단순히 대화의 기술이 아니라 관계의 뿌리를 강화하는 힘이라는 걸 알게 되었죠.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의 말을 충분히 듣지 못해 대화가 어긋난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작은 변화로 시작해 보세요. 말을 끊지 않고 듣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큰 신뢰와 존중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가르치려 들기보다 이해를 돕는 말. 그건 이렇게 해야지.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네. 혹시 대화 중에 이렇게 말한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누군가 이런 말을 해서 기분이 상했던 적은요? 우리는 종종 타인을 가르치려 드는 말을 하곤 합니다. 특히 상대방이 문제를 이야기하거나 실수를 털어놓을 때 조언이나 지적을 먼저 하려는 충동을 느끼죠. 하지만 현명한 사람들은 가르치려 들지 않고 상대방이 스스로 깨닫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대화를 선택합니다. 내 이야기 가르치려 했던 말이 불러온 오해. 얼마 전 가족 중 한 사람이 다이어트에 실패했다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그건 내가 제대로 계획을 세우지 않아서 그래. 내가 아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따라야 돼. 라고 말했죠. 제 생각엔 도움이 되는 말이라고 생각했지만 상대방은 말없이 고개를 돌리고 대화를 끝냈습니다. 나중에야 알았어요. 그 사람이 필요한 건 조언이 아니라 위로와 공감이었다는 것을요. 저는 의도하지 않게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기회를 빼앗았던 겁니다. 문제점 가르치려 드는 말이 초래하는 결과. 1. 상대방의 자존심을 상하게 함. 가르치려 드는 말은 상대방에게 자신이 부족하다는 인식을 줄 수 있습니다. 2. 신뢰를 약화시킴. 지적이나 조언이 반복되면 상대방은 자신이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3. 스스로 해결할 기회를 박탈함. 상대방이 직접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할 기회를 빼앗게 됩니다. 4. 대화의 흐름을 막음. 조언과 가르침은 대화를 단절시키고 자연스러운 소통을 방해합니다. 이해를 돕는 대화로 전환하기. 현명한 사람들은 조언이나 가르침을 앞세우기보다 상대방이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대화를 선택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존중하며 지적보다 이해와 공감을 우선합니다. 실천 방법. 가르치려 들지 않고 이해를 돕는 대화법. 1. 상대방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기. 조언보다 먼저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기 위해 끝까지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2. 공감과 지지의 말 건네기. 그런 일이 있었구나. 정말 힘들었겠네. 처럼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고 위로하세요. 3. 질문으로 깨달음을 유도하기. 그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건 뭐였어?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까? 같은 질문으로 스스로 답을 찾게 도와주세요. 4. 조언은 요청받을 때만 하기. 상대방이 직접 조언을 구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요청이 있을 때만 간결하고 명확하게 답을 제시하세요. 5. 스스로 해결하도록 격려하기. 내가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내가 믿어. 같은 말로 자신감을 심어주세요.
변화 후 이해를 돕는 대화가 만들어낸 긍정적인 관계. 그 가족과의 다이어트 대화 이후 저는 가르치려 드는 습관을 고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먼저 공감과 지지를 보냅니다. 그 결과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가 훨씬 자연스러워졌고 저를 더 신뢰하며 고민을 나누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말로 도움을 주지 않아도 상대방이 스스로 해결책을 찾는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대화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가르치려 드는 말로 상대방과의 관계가 어려워졌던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부터는 공감과 질문을 통해 상대방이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도와보세요. 이는 단순한 대화의 변화가 아니라 관계를 더 깊고 긍정적으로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현명한 사람이 말의 힘을 활용하는 5가지 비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주요 내용을 정리하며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5가지 비밀. 1. 판단을 멈추고 공감하는 말. 상대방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단정짓기보다 그들의 입장에서 공감하며 이야기를 듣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2. 불필요한 하소연 대신 긍정의 언어. 반복적인 하소연은 관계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언어로 대화를 채우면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습니다. 3. 감정을 절제하고 차분한 대화. 화나 짜증은 대화를 망칠 뿐입니다. 감정을 절제하고 차분히 대화하면 문제 해결과 신뢰 구축에 큰 도움이 됩니다. 4. 상대방의 말을 존중하고 경청하기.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관계의 신뢰와 존중을 쌓을 수 있습니다. 5. 가르치려 들기보다 이해를 돕는 말. 조언이나 지적 대신 상대방이 스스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지지하고 격려하세요. 말의 힘을 실천으로 옮기는 방법. 하루 한 번 경청 연습. 오늘 대화에서 한 번이라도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세요. 끼어들거나 판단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부정적인 말 점검. 하루 동안 자신이 얼마나 하소연이나 짜증 섞인 말을 하는지 돌아보고 긍정적인 표현으로 바꿔보세요. 감정 조절하기. 화가 날 때 3초 멈추고 호흡하며 차분하게 대화하세요. 조언보다 질문하기. 상대방이 고민을 털어놓을 때는 조언보다 그건 어떻게 생각해? 같은 질문을 던져보세요. 말하기 전에 한번 생각하기. 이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를 생각하고 말을 꺼내보세요. 결론, 삶을 변화시키는 말의 힘. 말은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관계를 만들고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이 힘을 활용해 더 나은 관계를 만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5가지 비밀을 실천하며 더 나은 대화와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